이스라엘이 또 거짓 신들을 섬기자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들의 지배를 받게 되었어요. 그때 단지파 자손의 마노아라는 자의 아내에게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얘기해 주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자라 소년이 되었어요.
내가 태어나기 전 하나님 사자의 말씀이 넌 커서 우리 민족을 구원할 지도자가 된다고 하셨단다.
제가요? 저 아이언맨, 스파이더맨 그런 건가요?
아이언맨, 스파이더맨과는 비교도 안 될 능력자가 될 거야. 그 일을 위해 넌 하나님께서 이 엄마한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지켜야 한단다.
무슨 약속이에요?
넌 절대로 이발소에 가면 안 돼. 머리를 자르면 안 돼.
머리만 안 자르면 되나요? 저 염색이나 파마 이런 건 하고 싶은데.
어디 엄마 말에 토를 달어? 약속 꼭 지키거라.
아, 네, 알겠어요, 엄마.
삼손이 점점 자라서 청년이 되자 하나님은 그를 힘센 장사로 만드셨어요. 장사가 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하기 시작했어요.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 삼손이 소렉 골짜기에 들릴라라 이름하는 여인을 사랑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왔어요.
키키키키. 들릴라. 삼손을 꼬셔서 그의 큰 힘이 어디서 생기는지 알면, 그래서 내가 삼손을 잡을 수 있게 도와주면 1,000만 원을 주겠어. 알았어?
좋아요. 하지만 너무 적어요.
아, 이거 예산이 안 맞는데. 이거 인건비도 안 나와 이러면. 그럼 내가 2천만 원 줄게. 그럼 2천만 원이면 할 수 있지?
아주 좋아요. 알아내면 바로 연락할게요. 허니, 허니, 당신은 몸도 좋고 힘도 강한데 힘의 비결이 뭐예요? 당신을 나의 포로로 삼고 싶어요. 사랑의 포로.
하하하. 사실 비밀인데 말이야. 내가 고사리를 먹으면 힘이 좀 없어지지.
그날 저녁 식탁에는 고사리가 넘쳐났습니다. 고사리를 양껏 먹은 삼손이 잠든 후 블레셋 사람을 불러왔어요.
아니, 블레셋 사람들이 당신을 잡으러 왔어요.
아니, 더러운 블레셋 놈들 습격을 해오다니. 덤벼라!
야!
하!
와! 내 주먹을 받아라!
하! One, two, three,
주먹을 받아라!
빨,
얍!
one, two,
얍!
피해, 피해, 피해,
하!
어깨 빵! 빵!
에너지!
빵!
피하고, 피하고, 칼로 한번.
빵!
아! 아! 너무 강한 거 아니야? 고사리 안 먹은 것 같은데. 일단 후퇴하자, 후퇴! 하하하, 들릴라, 괜찮아? 다친 데는 없지. 블레셋은 이 삼손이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허니, 나는 괜찮아요. 하지만 당신이 나를 속였어요. 당신의 힘이 전혀 약해지지 않았잖아요. 진짜 무엇으로 당신을 결박할 수 있는지 빨리 말해줘요.
이게 우리 집
빨리 말해달라고요.
이게 비밀이란 내가 말을 해줄 수가 없어.
우리 사이에 비밀이 어딨어요?
들릴라는 끈질기게 삼손을 괴롭혔어요.
내가 너를
결국 삼손은 견딜 수 없어 비밀을 알려줬어요.
하하, 알겠어, 삼. 들릴라, 내가 당신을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로 말해주는 거니 절대 다른 사람들한테는 말하면 안 돼. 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한테 바쳐진 나실인이었어.
나실인이요? 나실인이 뭔데요?
허허, 이 사람이? 나실인이란 하나님께 바쳐진 사람이란 뜻이지.
그럼 이제 진짜 당신의 힘의 비결을 알려주세요.
이거 진짜 비밀인데 내가 머리카락이 깎이면 내 힘은 사라지고 다른 사람들처럼 약해지게 될 거요.
어머, 그랬군요. 아, 이제 궁금증도 풀렸고 사랑도 확인했으니 몸이 날아갈 것 같아. 고마워요. 나의 사랑의 폴로.
그날 밤 들릴라는 바로 블레셋 사람에게 비밀을 전해주었어요. 까똑!
삼손의 힘의 비결은 머리카락이에요. 머리카락만 자르면 돼요. 그리고 비밀 알아냈으니 약속한 2천만 원 빨리 주세요.
<laughs> 돈은 확인한 거겠지. 아, 삼손의 머리카락을 자르고 인증사진을 나한테 보내면 내가 돈을 바로 주겠어. 이제 삼손 약골되는 거 맞지?
머리카락을 자른 후 블레셋 사람을 불렀어요.
일어나요, 삼손. 블레셋 사람들이 잡으러 왔어요.
예, 아니 감히 또 쳐들어오다니. 가만두지 않겠어. 아, 왜 힘이 안 나지? 이게 뭐야? 내가 단발이라니. 내가 단발이라니. 내가 어리석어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말았구나. 내가 단발이라니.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붙잡아 그의 눈을 뽑았어요. 그리고 가사성 감옥 안에서 맷돌을 돌리게 했어요. 그리고 삼손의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고 있었어요.
맷돌 손잡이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어이라고 해요. 지금 내 기분이 그래. 어이가 없네. 우리의 다곤 신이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넘겨주었다. 삼손의 우스운 꼴을 백성들에게 보여줍시다. <laughs>
블레셋 사람에게 조롱당한 삼손은 자신을 인도해주는 소년에게 조용히 부탁했어요.
얘야, 날 기둥 신전으로 좀 안내해다오. 거기에 기대어 쉬고 싶구나.
그 신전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3,000년가량 있었어요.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세요. 저에게 한 번만 더 힘을 주세요. 내 눈을 뽑아버린 이 어리석은 블레셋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게 해주세요.
삼손이 기도를 마친 후 있는 힘을 다해 몸을 굽혀 기둥을 밀어내자 신전이 모든 사람들 위로 무너져 내렸습니다.
으악, 성전이 무너진다.
하나님께서는 삼손의 마지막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